뭐야, 동민이 형 또 한 잔 조지러 가셨네.
어.
영주 이 새끼야! 언제 와?
안 가.
이 새끼야 빨리 안 와!
왜?
이 새끼가 진짜 빨리 와. 너 때문에 저거 후푸푸. <laughs> 아니 후푸푸래. 어쨌든 이 새끼야 빨리 와 이 새끼야.
왜 3대3이야?
딱 4인 큐인데 너 한 자리 남았어 이 새끼야. 지각이야! 빨리 와.
안 가요.
아이 개씨발 이 새끼. 야 민경 안 온다는데요?
아니, 이 새끼 코로나 때문에 집에 처박히고 나서부터 고집 개세졌다고.
한번 우리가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영주 이 새끼 고집 뒤지겠세. 여자가 밥 먹으러 가자 하면 바로 가자 이러고서 우리가 가자 하면 안 가고 고집 때문에.
아 영재야 너 빨리 와라 이 새끼야.
민경이 봐, 민경이 봐.
어찌 안 와? 너 이거 IP 주소 이거 까버리는 수가 있어. <laughs> IP 주소.
영주, 너 이거 이 IP 주소 이거 야동 사이트 댓글에 다 달아먹는다 이거.
IP 주소. 진짜 폰허브 댓글에 달아버려. 엑스비디오라. 그리고 저거 내 도메인 한국에다 적어버려.
<laughs> 야,
씨발 빨리 와라.
너 씨.
어, 안 와. 안 되겠다.
나 지금 복사 붙여넣기 캡처 다 찍어놨다.
어, 수고해라.
영주 IP 주소다.
알았어, 할게.
아, <laughs> 사진 한 개 뿌린다 하자마자 오겠대. 그래. 아이, 니 따위가 뭐 똥꼬집이야. 부려봤자, 어?
이제 원딜 쓰고 한다.
뭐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원딜 쓰고.
빨리 와.
원딜 야수 한다는데?
아, 그냥 영주 팔다리 다 잘라버릴까 진짜.
<laughs>
영지가 야수 하겠다는데, 원딜 야수, 그것도. 그러면 서포터는 무조건 고통을 받아야 된다는 소리거든? 누가 서포터 할래?
나 다.
나 정글. <laughs> 나 정글.
미드다 미드.
아이, 개씨발, 이 새끼. 어, 왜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잡혔어? 나 현수 때문에 느리게 잡힐 줄 알았는데? 아니, 씨.
현수검 3시간 동안 저거 그거 했어.
야,
영주 장난인 거 알지? 어쨌든 게임 제대로 해보자.
아, 우리 사이좋게 해봅시다.
어, 아니야, 아니.
야, 영주 빡치다.
네.
영주 빡치다. 영주 빡치다.
어,
영주야 미안해. 아, 괜찮아. 현수 쌀 것 같아. 쟤 저마제라스야.
뭐야? 아, 뭐야?
어, 야, 그냥.
세나원딜에 애쉬 서폿이었어?
아, 와드 박는 순간에 딱 그거 나타나냐?
아, 얘 지금 그 자랭 막판이어서 지금 감정만.
아.
신무.
내꺼.
나이스.
요네 집 갔어.
오케이.
헤이, 민규, 민규, 민규!
그럴 것 같더라. 가는 중. 아, 나 템 사야 되는데, 아.
아, 그냥 오자 한 대만 치지.
저 템 사고 있었거든요.
아,
bottom 보다가.
아, 이게 맨날 오냐.
아, 아, 아니, 아.
아, 영주야, 너 조용히 해. 미드 세 번 왔어, 쟤.
우리 지금 엄청 많이 왔어, 쟤. 얘 지금 세 번, 얘도 딱 세 번 왔겠다, 얘.
아, 정말 갱 좀, 갱 좀.
아, 약간 로밍 같잖아.
아니, 용지야, 너가 왜 라인전 지는지 알 것 같다. 아니, 병신같이 라인 쳐밀어놓고서는 갱 좀 해달라는 말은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그냥, 아니, 종아 왜 맨날 나를 답답했을지 알 것 같아. 내가 정글 돌면서 알았는데 저렇게 병신같이 라인 쳐밀어놓고선 갱을 바라는 건 진짜
야, 근데
야, 일로 와, 그냥 일로.
병신이야. 미드같이 저렇게 아예 뺄던가. 병신이야 저거는.
미드는 지금 뺄 수밖에 없어. 저 새끼 라인, 야, bottom 빼라.
어, 요네 내려온다.
그래, 그거 거기 요네도 간다, 민규야. 요네도 간다.
어,
빼야 돼.
바로 뺨.
요네 내려온다. 얘 욕 먹을 수도 있겠다, 이번에.
소련 시작?
가는 중.
잡았다, 이건. 요네까지 잡으면 한 듯?
어딜, 아, 방금 좀만, 어?
어?
내가 원딜 갈게. <laughs> 아, 씨발.
아, 막판
내가 원딜 가는 게 낫겠다.
근데?
킬 잘 먹었는데 그래도 아깝다.
아이! 못 먹었네.
잡았어. 따, 따.
안 돼.
아이고.
아, 개새끼.
나이스.
어?
어이 내려갔어요.
따따. 빼자, 빼자, 빼자.
빼자고요?
어이 아래 동선.
빼, 빼, 빼. 워리, 워이, 워이.
어?
아, 너 할 수 있냐? 잡을 수 있으면 잡아.
아. 아! 아! 저거 잡아줘요!
어이.
아. 형, 잡을 수 있어요? 어, 나이스. 야, 됐어.
아, 그럼 민규 형만 들어줘, 앞으로.
아, 예.
<laughs> 형만 들어줘.
어이구, 칼라불리가 있네? 잘 먹겠다.
나 빼는 게 맞았어, 방금. 너 무리해서 해봤자.
나를 피 없어서 집 갔어요.
오케이.
아.
어이.
아! 아, 왜 야스오한테 지는 거야, 가렌 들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laughs>
애초에
<laughs>
와,
치웠잖아, 씨.
뭐래, 뭐래?
야, 뭐야.
뭐래, 뭐래, 뭐래?
저도 몰라요.
아니, 애초에 치웠잖아.
뭘 <laughs> 개소리야.
키웠다는데요? <laughs>
누가, 누가?
누가 키워? 누가 키워줬어? 누가 키워줬어? 누가 키워줬냐고. 야스 누가 키워줬어? 너가 키웠잖아.
<laughs>
우리가 키웠어? 우리가 밥 먹였어? 네가 밥 먹였어? 어?
나 안 해. 나 진짜 안 해.
야, 맞아. 야, 우리가 키웠냐고. 야, 우리 탓을 하네?
근데 진짜 누가, 야, 근데 진짜 누가 키웠어? 진짜 누가 키웠어?
진짜 우리 탓을 하네, 여기서?
야, 진짜 누가 키웠어?
말해봐.
내가 키운 건가?
아니, 니가 그때 밑에 내렸으면 내가 약속 잡았잖아. 머리 그냥 오지.
아, 키운 게 아니라 안아주고.
아니, 개소리야. 야, 내가 top에서 나르랑 싸우는 거 못 봤어?
어이, 잡지 약속 잡지, 그냥, 그때.
나이스.
<laughs> 야, 그럼 영재야, 너 왜 top 안 가졌어?
이걸 이렇게 탓을 한다고?
<laughs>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랑?
아니, 내가 top에서 나를 잡고 바로 궁 쏘였잖아. bottom 바람에, 어?
누가 그래, 뭐 영주는 보니까 그때 성장을 살짝 좀 늦추게 했으면 우리가 이겼다 이거 같은데.
가렌 들고 야스오한테 개 찢겨갖고 미드 봐주러 갔더니만 또 뭐 꺼지라고 욕을 박네 걷다가.
걔 망나니의 싸움이지 뭐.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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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야? 어.
야, 저런 애 내가 어떻게 이뻐해주냐.
<laughs> 아, 영주야 <clears throat> 반박 안 해?
아니 야스오 저 참 들어갔네.
<laughs> 미친 새끼.
아니 지가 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로서 야 일진이 때리면 너도 때려 씨발 맞고면서 살아? 이런 거죠 살짝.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민규야, 여기다가 말대꾸를 하는 게 약간 이상한 거야.
어?
아니 근데 우리 롤에서 항상 그런 놈들만 봐왔잖아. <laughs> 지가 똥 싸놓고서는 <laughs> top 차이 미드 차이 이지랄 떠는 새끼 많잖아.
아, 야, 현수야, 이거 봐줘야 된다, 이. 애들 다 온다, 여기.
어?
현수야, 현수야, 애들 다 온다. 세 번 말했다.
아 미친놈.
세 번 말했다.
와 선혈포 진짜 뭐냐?
얘 못 이긴다.
오! 오!
어.
써렌 치자 써렌.
야! 빨리 끝내자. 다음 판 하자.